얘기를 한 양철호 감독입니다.
그렇습니다. 현대건설 양철호 감독의 인터뷰를 한번 들어봤고요. 이엠크 스파이더스의 모습을 살펴드렸고요. 자, 박미 감독이 오늘 기분 좋게 발걸음을 옮겼는데 오늘 경기를 어떻게 대비했을지 김세희 아나운서가 만나봤습니다. 예.
이 러브 선수도 이재영 선수도 좋습니다.
무회전 서브 정중앙 쪽. 다시 한유미 레프트 공격 가로막습니다. 블로킹 득점.
네, 유서연 선수의 서브가 굉장히 효과적으로 들어갔고요. 그러면서 현대건설의 서브 리시브 라인을 흔들면서 네, 블로킹 득점으로 가져가는 흥국생명입니다.
아, 직선 쪽의 조송화. 십사 대 십사. 빠른 템포로 갑니다. 한유미 더 빠르게 터치아웃.
공사전보다요 훨씬 오늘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 한유미 선수예요.
자, 한 번은 직선.
흥국생명의 수비는 굉장히 끈끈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십삼 대 구가 됐습니다. 유서연의 서브. 염에서 백토스. 이다영. 이재영 맞받아칩니다. 대각선.
네, 범실이에요.
자, 신인 유서연 선수가 원포인트 서브로 나와서 플레이한 이후에 곧바로 교대가 됐습니다. 십일 대 육. 타빌 러브 코트를 갈랐습니다.
네, 안쪽이 비어있는데 지금 양효진 선수가 비어있기 때문에 오른손 쪽으로 따라왔거든요. 안쪽으로.
예.
그렇지만 다시 대-, 반대쪽으로 틀어때립니다.
한유미 버팁니다. 에밀리 보시죠.
네.
대 팔. 뚝 떨어지는 서브 오른손 서브 득점. 현대건설 진영 설명을 할 때 자꾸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계속 함께 뛰고 있어요. 자리를 찾아서 때립니다. 양효진 현재 칠 득점.
네, 그렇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한 경기당 한 십오 득점을
물러나면서 리시브 네트 근처 퀵오픈 저르기 시도.
아, 밀리네요.
있잖아. 어, 얘는 그냥 자기 타점 잡고 때릴 수 있게만 해주면 돼. 알겠지? 어, 빨리 보내려고 안 해도 괜찮아. 어, 자기가 하던 대로 그냥 하면 돼. 지금 때리려고 하는데 볼이 내려와서 그러니까. 사인해. 어, 서브 리시브 어, 미루지 않고 사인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충분해. 알겠지? 어, 하고 나서 뛰어, 그리고. 어. 공격!
지금 분위기를 살려달라는 박민희 감독입니다. 지금 러브 선수에게 올려줄 때 조송화 세터에게 볼을 빨리 밀려고 하지 말고 볼 끝을 올려주라는 얘기예요. 러브 선수는 자기의 타점을 충분히 살려줘야지만 좋은 각도가 나온다는 얘기를 해주네요.
현재 흥국생명의 공격 성공률은 삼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 수치고요. 에밀리 염에서 어렵게 때렸어요. 반대각 충분히 힘을 실어서 하지만 자세가 어렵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금 조송화 세터의 토스가 너무 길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안테나 바뀌었거든요.
자, 조송화 세터의 이 토스 높낮이도 확실히 일, 이 세트, 이 세트와는 달라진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잡아냈네요.
가로막기 득점! 뒤쪽으로 뒤쪽으로 삼 단
어, 살렸어요.
염혜선 빠른 템포 레프트 공격 시도. 타빌 러브 셋업 양효진 제자리 점프 왼쪽에서 이미 도약을 했습니다. 에밀리아 통 눈부신 수비 장면.
어, 한지현 선수의 멋진 수비.
염혜선 백토스 이다영 백어택 단독 가로막기
아! <laughs> 그렇습니다.
이 백어택을 차단했습니다.
봤어요.
레프트 공격 쉬었다 돌아오겠습니다. 수원입니다.
했을 때 지금 이다영 선수를 공격수로 활용하고 있는 양철우 감독이고요.
예,
네, 삼 세트에 들어와서는 사실 흥국생명이
무회전 서브 왼쪽 대각선 다이빙 디그 한유미 때렸어요.
네, 나갑니다. 네, 염혜선 선수의 넘어지면서 이 단 연결이었는데요.
예, 에밀리 김연경 두 선수 충돌하면서 넘어졌습니다. 두 손 푸시 높게 염혜선 부지런히 움직였습니다. 양효진 연타로 득점!
음, 잘 봤습니다.
가 끝난 이후에도 염혜선과 양효진 선수는 계속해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더블 컨택이네요.
지금 <laughs> 둔탁한 소리가 여기까지 들렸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자신 있게 my side를 했거든요.
<laughs> 예.
콜플레이를 했는데 토스하는 부분에 있어서 네, 흔들렸네요.
아,
사실 유서연 선수의 부모님, 어머님, 아버님도 다 배구 선수 출신이에요.
그렇죠. 배구 가족입니다.
그렇습니다.
대를 이어서 지금 코트를 밟고 있는 모습. 오픈 스파이크. 염혜선 뜁니다. 한유미 블로킹 바운드. 아, 자세가 맞질 않았고요. 언더로 한유미 두 번째 공격 시도 블록아웃 득점.
네, 김재영 선수가 다시.
김수지 연타 찍어 눌렀습니다. 타빌 러브가 왼쪽 코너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어택라인 근처 왼쪽으로 쏴줍니다. 밀어넣기.
네,
염혜선, 김수지 이번에도 타이밍 맞진 않았고요. 다시 세팅. 중앙에서 백어택 터치아웃.
네, 네, 지금 러브 선수의 후위 공격이죠.
예.
있는 거죠.
이십 대 십삼. 긴 서브. 이다영 외발로. 자, 손을 바꿔서 때려냈습니다.
네, 정확한 타이밍이 아니었는데도 이재영 선수가 볼 처리를 지금 잘 해주, 해줬어요.
<laughs> 예. 낮고 빠르게 사이드 스텝 다가가면서 찍어 눌렀습니다. 이번에도 왼손 중앙에서 후위 공격 시도까지.
아, 수비 좋았어요.
타빌러브 먼 거리 가로막습니다.
네, 삼 세트에서는 현대건설의 강점인 블로킹이 살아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고개를 살짝 가로저어봤던 박미희 감독. 지금 전략적으로 사 세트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김나희 들어올리는 수비. 이다영. 자, 이번에도 길게.
이라면 대각선 쪽으로 꺾어 때려줘야 돼요.
오. 예.
김주아 선수가 들어왔네요.
자, 물러나면서 리시버. 이다영 오른손. 들은 왼손으로 공격하고 왼손 한쪽만 응원을 가면 선수가 삐진대요.
네. <laughs> 그래.
예. 가로막습니다. 블로킹 득점.
연경이 바꿔요. 연경이 바꿔. 연경이 바꿔. 연경이야, 연경이야.
네, 다음 세트를 준비하고 있는 박미희 감독입니다. 어, 그만큼
이대에서 전략적인 선택을 했고요.
네, 그렇죠. 네, 이한비 선수가 들어왔고 그 다음에 유서연 선수 대신에 다시 신연경 선수가 들어갔어요.
수를 빼주고 있는 박미희 감독.
네.
유서연이 다시 서브를 넣습니다. 하지만 범실.
네. 서브 범실 없이 계속해서 좋은 서브를 보여줬는데요. 지금은 <laughs> 범실이 됐네요.
예. 오늘 개인 범실 두 개를 기록하면서 유서연 선수가 교체가 됐고요.